육군사관학교. 나는 사관학교 하면 그 생각밖에 안 나요. 제 친구가 육군사관학교였나 공군사관학교였나 사관학교를 간 고등학교 동창인 친구가 있어요. 친했거든요. 근데 친했는데 이제 대학교에 가면서 각자 이제 멀어지니까 연락을 뜸해졌죠. 근데 그러다가 어느 날 그 친구가 육사를 자퇴했다는 이야기가 들려오는 거예요. 근데 알고 보니까 그 친구가 사이비에 빠져서 육사를 자퇴했어요. 그래서 나한테 맨날 옛날부터 뭐 성경책 읽지 않을래? 막 그러면서 같이 교회 가지 않을래? 이렇게 되게 자주 물어봤었거든요. 근데 안 갔었거든. 그 친구가 사이비에 빠지면서 육사 잘 다니던 거 자퇴하고 그쪽으로 완전히 빠졌나 봐요. 지금 뭐 어떻게 지내는지 모르겠네. 잘 지내려나? 아, 손절할 것도 없었어. 연락을 안 했었으니까. 고등학교 때만 친했던 거지. 치즈랑 먹어도 맛있나? 육회 신기한데? 응, 공부도 잘했거든. 그 친구도 있었고, 그리고 또 20대에도 친구 한 명이 있었는데, 그 친구도 사이비였어요. 내가 그때 왜 거기에 끌려갔었지? 정확한 이유는 기억이 안 나는데, 아, 그 여사친 아닌 여사친이었는데 별로 대면, 친했나? 친했다가 그냥 좀 나중에 대면대면해졌는데, 어느 날 그 친구가 본인 사촌 누나가, 사촌 누나였나? 아, 누군가 하여튼 그 무슨 일일 카페를 한다고 거길 놀러 가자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래, 그럼 가자 해가지고 쉬는 날이어서 갔거든요. 갔는데 그 카페를 가지 말고 가기 전에 그 뭐 맥도날드에서 만나자고 하는 거예요. 그 같이 만나서 가자고. 그래서 맥도날드에서 만났는데 갑자기 만나자마자 무슨 얘기를 하더라? 무슨 사주 얘기를 갑자기 시작하는 거예요. 맥도날드에서. 그 정확히 저기였어. 둔산동에 있는 맥도날드였어요. 갤러리아에 있는. 그래가지고 뭐지? 처음에 싶어서 하는데, 아 그래요. 막 얘기를 하다가 뭐 종교 있냐, 뭐 교회 다니냐 이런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뭐 그런갑다. 난 잘 몰랐으니까 사이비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아 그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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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심히 들었지. 아 이제 시간 다 됐으니까 카페에 가자는 거예요. 그 일일 카페에 갔는데 사이비 종교가 하는 일일 카페였던 거야.
대전에 사이비 종교가 진짜 많거든요. 길에 치일 정도로 많아. 대전은 진짜 그래가지고 끌려갔다가 어씨 여기 뭐야 하고서 그날 이후로 그 친구 손절했어. 어떻게 손절했는지도 사실 기억이 안 나. 뭘 연애썰을 풀어요. 뭘 좋은 거라고 연애썰이. 그리고 또 한 번 예전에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모르실 분들을 위해서 또 하나 얘기하자면 제가 독서 토론 스터디를 만들어서 했었어요, 한동안. 근데 어느 날 독서 토론 스터디에 그냥 우리끼리 잘하고 있었는데 한 사람이 왔어. 독서 토론 스터디에 누가 가입하겠다고 가입 문의가 왔어요. 아, 그래서 네 알겠습니다. 종로 쪽에서 했었거든요. 네 알겠습니다 해서 이제 종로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때마침 원래 잘 문의가 안 들어오는데 또 한 사람이 종로에, 아니, 그 독서 토론 스터디 문의가 들어온 거예요. 그 주에 따라 이상하게. 그래서 어차피 새로 보는 김에 그럼 같이 보자 해가지고 종로에 있는 버거킹 아세요? 종로에 버거킹 하나 큰 거 중심에 있거든요. 종로 버거킹에 가서 만났어요. 근데 만나자마자 또 본인이 무슨 사주를 볼 줄 안다고 하는 거야. 여성분 한 분이 있었고 남성분 한 분이 있었어. 근데 여성분 한 분이 앉더니 본인이 막 사주 얘기를 해. 타로 얘기를 하고. 그리고 여기 내 옆에 있던 새로 오신 분은, 그러니까 둘 다 모르는 사이겠죠? 새로 온 사람들 셋이 만났어요. 나한테 문의가 왔으니까 둘 다. 그러더니 옆에서 되게 막 신기해하는 거야. 근데 나는 사실 뭐지? 오늘 독서 토론 스터디 해야 되는데 지금 막 뭐 할 게 많은데 막 그런데 자꾸 얘기하는데 이 사람이 너무 관심 있게 들으니까 뭐 그걸 방해할 것도 아닌 것 같아서 그래 같이 해서 뭐 관심 있게 들었어요. 그러더니 막 내 사주를 봐주겠다고 하더니 아, 내 사주가 다 너무 좋대. 막 대기만성형이 나중에 너무 잘 될 걸. 근데 딱 하나의 무슨 이 걸리는 게 있대요. 이거를 풀지 않으면은 앞으로 이 사주가 꽉 막혀서 뭐 혈이 뭐 어쩌고저쩌고 풀리지 않을 거래. 그래서 그걸 꼭 풀어야 된대. 그래서 물어봤죠. 그럼 뭐 어떻게 풀어야 돼요? 그랬더니 아, 이거는 여기서는 불가능하고 저희 가서 내가 본인이 아는 뭐가 있대요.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같이 기도를 드리면서 풀면 된대요. 근데 그 옆에 있던 사람이 갑자기 되게 막 호쾌하면서 그래요? 저 너무 저 꼭 한번 해보고 싶은데 언제 할 수, 오늘도 혹시 되나요? 막 이런 식으로 되게 막 티키타카를 하는 거야, 둘이서. 그래서 나도 그냥 거기 분위기가 혹하잖아요. 잘 모르던 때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. 아, 그런가? 아니, 뭐 어차피 해준다니까 뭐 잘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막 그래가지고 아, 그래요? 그러면 일단은 가죠. 뭐 시간도 널널한데 해서 저녁에 갔거든요.
저 사주 볼 줄 아는데 늘보님 사주 보니까 머리털이 없어질 것 같고 여친도 없고 맨날 징징댈 것 같아요.
뭐래요?
저 좀 용안가요?
뭐래, 뭔 개소리세요. 죄송한데 저 사주 얼마 전에 보고 왔어요. 전혀 틀렸고요. 그래서 갔어. 어디였냐면 제기동역이었어. 제기동역으로 딱 가가지고, 제기동역이 어떻게 돼 있는지 아세요? 제기동 신설동 쪽? 완전 그 옛날 주택들이 막 구불구불 구불구불 지게 돼 있어요. 막 그 빨간 벽돌 건물들이 그 약간 뭐라 그래, 그 옛날 스릴러 영화? 한국 스릴러 영화에 나올 법한 그런 음산한 동네야. 약간 그 동네가 무서워. 제기동 신설동이. 주택가 딱 내려서 근데 가는데 이 가로등도 되게 어두침침해. 그리고 막 그런 거 아시죠? 막 찌징찡 띡띡 찌징찍 띡띡 막 그 제대로 제대로 안 들어있는 막 가로등이 주황색 가로등이 이렇게 뜨문뜨문 있고, 거기를 근데 들어가는데 내가 길을 다시 돌아오지, 그때 당시에는 카카오 내비 이런 거 없었어. 막 지도 이런 게 잘 안 돼 있었어요. 어플로. 그 십몇 년 전이니까, 10년 전이니까. 그래가지고 구불구불 막 들어가는데, 야, 씨, 나 이거 이따가 잘 찾아갈 수 있겠지 하면서 막 뒤를 쫄래쫄래 찾아갔어요. 아, 그래도 뭐 옆에 든든한 동료도 있고 하니까 같이 가는 거니까. 그래서 한 제기동역에 내려서 십몇 분? 한 20분 가까이를 걸어갔더니 어떠한 2층짜리? 3층짜리 주택이 딱 있는 거예요. 근데 겉에서 봤는데 막 부적이 창문에 막 붙어 있고 일단 들어오라는 거예요. 그래서 들어갔죠. 갔더니 일단은 가방을 주래요. 가방을 줘서 저쪽 방에다 두는 거예요. 우리들 가방을. 그리고 일단은 3층인가 2층 올라가가지고 옷을 갈아입고 오라면서 옷을 하나 주는 거예요. 뭐 삼베옷 같은 걸 하나 줘요. 약간 절에서 입을 것 같은 건지? 그래서 그거를 딱 올라가는데, 근데 그때부터 막 식은땀이 나기 시작하는데, 여기서 나의 식은땀을 증폭시켰던 한마디가 있어. 혹시 뭐 이렇게 기도를 그냥 하셔도 되는데 뭐 돈을 좀 이렇게 같이 하면은 그 마음이 더 잘 닿는다 하면서 현금을 갖고 왔냐는 거예요. 그래서 막 그때부터 이제 막 정신이 하얘지는 거예요. 나 씨, 뭐지 이거? 지금 삥 뜯기고 혹시 장기 매매 당하나? 진짜 별의별 생각이 들면서, 아, 일단 지갑에 있어가지고 일단은 옷 갈아입고 오겠다 하면서 계단을 터벅터벅 올라갔어요. 근데 계단을 올라가면서 진짜 별의별 생각이 다는 거예요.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서? 어떻게 해야 되지? 막 이러면서 옷을 막 갈아입으려고 이제 막 털고 하는데 내 앞에 남자분이 이미 다 갈아입었어. 같이 올라가가지고. 아, 근데 뭔가 느낌이 너무 쎄하고 너무 무서운 거야. 막 식은땀이 나면서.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냅다 계단 탁탁탁탁 내려가가지고 가방 있는 거 탁 해가지고, 아, 죄송합니다. 급해가지고요 하면서 막 달려나갔어요. 그랬더니 이제 막 전화가 오기 시작해. 그 여자분한테서. 그래가지고 막 막 받지도 않고 갔지. 막 뛰어갔지. 근데 막 길을 못 찾겠는 거예요. 너무 어두컴컴하고 막 골목골목 돼 있으니까. 근데 막 열심히 뛰어나가니까 다행히 여기 보였어. 와, 씨, 그래서 한숨 쉬고 있었는데 마지막이 난 진짜 소름 돋는 포인트였어. 전철에 탔거든요. 전철이 아시죠? 어떻게 돼 있는지. 그 제기동 1호선역 전철은 보통 그 칸과 칸 사이에 문이 열려 있어요. 그래서 전철에 타서 아, 씨, 다행이다 하고 이제 좀 사람 없는 쪽 자리 찾아서 걸어가려고 하는데 맞은편에 아까 그 남자분이 기다리고 있는 거야. 와, 씨, 그래가지고 개소름 돋는 거야. 나 개빨리 뛰어왔거든. 그래서 그때 소름 돋아가지고 그다음부터 사실 기억이 안 나. 내가 어떻게 했는지. 그냥 어떻게 저렇게 도망가가지고 다행히 잘 돌아왔어요. 근데 무서운 게 내가 답장도 안 하고 연락도 안 하는데 며칠 동안 전화가 오고 카톡이 오고 계속 오는 거예요. 왜 이렇게 집착이 심해? 아, 근데 그 사람이랑 뭐라고 대화를 하고서 그냥 막 이렇게 저렇게 헤어졌었어. 앞으로 연락 주세요 막 하고서. 진짜 개무서웠음 그때. 이게 와, 그거 겪어봐야 돼요, 여러분들. 그 분위기, 음산한 분위기에 그 제기동 동네를 들어가가지고 갔다 오는 거. 그래서 당연히 알겠지만 이 남자랑 이 여자는 이미 서로 알고 있는 사이였고 나를 한 명 이 작업하기 위해서 둘이 모르는 척 이렇게 접근했던 거였어요. 진짜 개무서웠음 그때. 근데 그 이후에 거의 패닉 상태였는지 내가 기억이 잘 안 나네. 그 다음 이야기는. 나는 그리고 이게 10년이 지났지만 딱 한 번 본 사람들이지만 그 여자의 얼굴과 그 남자의 얼굴이 되게 아주 선명하게 기억이 나.